야, 가을이다 가을. 물 좋고 공기 좋고. 야. 아니 감독님, 오늘 뭐 좋은 일 있습니까? 뭐 의상이 오늘 뭐 작업복도 아니고 이렇게 좋은데 저를 부른 이유가 뭐예요?
아, 이제 가을이 깊어가니까 예산에서 가을을 좀 즐겨보시라고 해서.
네. 그럼 제가 오늘은 홍보장사 일꾼이 아니고 예산의 먹거리와 볼거리를 제가 홍보하면 되는 겁니까?
네.
이야, 나에게 이런 날 오는구나. 이야, 좋다, 좋아. 홍보장사 만만세다.
마음이 이끄는 고장 예산으로 떠나봅니다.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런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길을 걸으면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내 노래인데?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구경들 하러 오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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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제 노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백승일 씨.
아, 노래로 맞아주시네요.
어, 저 팬이시더라고요.
아이고, 어머니.
환영합니다.
어, 여기, 여기도 가수가 계셨네요.
여기 지금 예산 기행을 하고 있는데 이쪽에 좀 와보니까 지금 고지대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여기는 봉수산 수목원이라고 해서요.
네.
소나무와 낙엽송이 쫙 펼쳐져 있어서요.
네. 네.
산림욕을 하기에 아주 즐길 수가 있고 너무 좋은 곳이에요.
네네네. 단풍 색깔 봐요.
온몸으로 가을을 느껴보았는데요.
와. 야, 예술이다, 예술. 아, 이거다, 이거. 상쾌하네요. 아, 좋다. 야, 예산에 이런 곳이 있었네. 아, 와!
그죠?
와!
예당호의 아름다운 풍광.
예. 와, 저기 예당호예요.
예, 예당호.
요즘이 산과 물이 참 예쁠 때인 것 같아요.
파란 하늘을 벗삼아 하늘 다리를 걸으니 바다처럼 넓은 호수 그리고 예당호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야, 물안개가.
너무 멋지죠?
예술이네요. 이건 진짜 한마디로 예술이야, 예술. 이 공기가 너무 좋으니까 마음이 지금 힐링이 확 되면서 모든 막 스트레스가 확 풀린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일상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숲이에요.
네. 또 다른 게 볼만한 게 뭐가 있다고요? 여기서?
여기 또 가장 올 오월에 개관한 곤충 생태관.
곤충이요?
네.
귀신도 안 무섭거든요.
네.
최고 무서운 게 곤충입니다.
아, 곤충이요.
자연을 더욱 가까이 느껴봤는데요.
장수풍뎅이. 그래, 이런 것도 조금 귀하잖아요.
그렇죠.
요즘에는 보기 힘들잖아요.
요즘 아이들이 곤충을 좀 많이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친근함을 많이 느낀다고 했어요.
아,
풍뎅이 애벌레예요.
애벌레. 어렸을 때. 아, 아니요, 저는 보는 걸로만 만족하겠습니다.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아니요, 한번 하나도 안 무서워요.
아니.
으.
아, 무슨 애벌레를 이렇게 무서워하세요?
아, 나 이런 느낌이야.
아, 저 전생에서 최고 무서운 게 애벌레입니다.
아, 나 이런 느낌.
손가락 하나 크기만도 안 한데. <laughs>
제가 덩치는 커도 곤충이 무섭더라고요.
저희들 어렸을 때는 산에 가서 메뚜기도 잡고,
<laughs>
그래요, 맞아요. 어렸을 때 메뚜기 막 장수풍뎅이 막 잡고 매미 잡고 그랬잖아요.
네, 예. 장수풍뎅이도 잡고, 네, 네. 많고 놀 곳이 많았잖아요. 곤충과 관련된 놀이공간, 전시 영상 이런 것들이 구성되어 있어서요.
그렇죠. 예. 네네.
아니, 점점 뒷걸음질 치는 것
아이들 마음껏 와서 체험하시라고.
아, 네,
같은데.
예, 자, 저는 이제 피하려고 했는데 계속 따라오시더라고요.
맞습니다.
<laughs> 자연을 온몸으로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걷다 보니 평소에 보기 어려운 동물이 보였는데요.
야, 어? 야, 저게 황새인가? 보자, 보자, 보자. 와, 저 황새 맞네.
어머나.
검은색하고 흰색이 섞여서 황새라던데. 와, 맞네. 야, 황새가 크네.
이곳은 황새의 자연 복원을 위해 조성한 생태공원인데요.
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지금 이게 뭐죠? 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지금?
미꾸라지, 미꾸라지.
미꾸라지요?
예.
이걸 지금 들고 어디 가시는 거죠?
아, 지금 황새 먹이 주려고 미꾸라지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황새요? 근데 얘기해서 그러면 황새 밥도 먹이도 직접 주고 키우는 거예요?
황새가 천연기념물 백구십구 호인데 개체수를 많이 늘려가지고 이제 자연을 많이 돌려보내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어? 저기, 쟤들이 황새예요?
예, 예, 저기 지금 황새.
지금 지금 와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얘들이 지금 그럼 밥 먹는 시간 알아요?
아, 그럼요.
손으로 주는 거예요, 쟤들한테?
아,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네.
쟤들 간 보는 것도 아니고. 한꺼, 한꺼번에 다 뿌려줘야지.
아니. 와우! 와하!
자연 환경에서 이제 살아있는 미끼를 이제 주면은 이제, 이제 섭식 활동하는 거랑 똑같죠.
아, 아, 그래요.
예.
우츠!
저도 따라 줘봤는데요.
정확히 이런 걸 보고 바로 스트라이크!
아, 실력이 좋았습니다.
어, 바로 찾아오네요.
먹이를 주자 우리의 활기가 돌기 시작합니다요. 넓은 습지가 발달한 예산에는 과거 황새가 많이 살았는데요.
예산에서 이렇게 황새를 특별히 이렇게 좀 관리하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멸종 위기까지 갔던 애들이거든요.
아, 황새가요?
예, 예. 예산이랑 고장에서 모든 자연 환경을 황새한테 적합하게 아주 좋게 마치 집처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텃세화를 시킨 거죠.
음, 네. 네네네. 아,
인간과 황새의 공존에 힘쓰며 매년 이곳에선 자연의 품으로 황새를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어느새 걷다 보니 배꼽 시기가 아우 소식이 오더라고요. 여행 중에 먹거리가 빠질 수는 없지요.
야. 홍보장 만세.
얼씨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예산 쪽에 좀 먹거리, 맛있는 음식이 뭐가 좀 있을까요?
여기는 주변이 다 산이고 옛날부터 그 산나물이 유명했어요.
음, 와우, 야, 이게 반찬이 나물이 이렇게 지금 많이 나옵니까?
예. 산 꽉 차야 되거든요.
아, 이게 지금 다 나온 게 아니에요?
어 정갈하게 나오네요.
네.
아니 이게 바로 몇 첩입니까? 상다리가 휘어집니다요.
지금 보기만 해도 그냥 건강이 막
이야, 저 보세요.
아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요?
느껴집니다, 지금.
네.
이 나물 종류가 지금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지금은 가을이라 가을은 뿌리 채소를 먹는 그런 계절이거든요. 어, 온 기운이 다 이제 뿌리로 간다 그래서 뿌리 채소를 이제 먹어야 가을에는 이제 이, 이 힘이 난다.
음, 건강해진다는 느낌이 확 지금 몸에 들어옵니다, 지금.
어 삼채.
밥 위에 삼채 무침을 올려 꿀꺽 먹어봤는데요.
뭐 제철 채소니 얼마나 좋겠어요.
씨름 선수 복귀하십시오. <laughs> 예.
바로 복귀합니다, 어머니. 비비는데, 와, 나물 냄새. 야, 비비니까 옛날 씨름 생각, 씨름할 때
색깔부터가 화려하네요.
너무 좋죠?
생각나네.
야, 바로 이겁니다. 먹고 또 먹고 정갈하고 담백한 매력에 푹 빠져봅니다.
산채 정식만 만세.
아이고, 잘 먹는다. 자연이 준 건강한 밥상으로 마음마저 든든한 식사였습니다. 예산의 맛도 느꼈겠다. 소화도 할 겸 다시 예산의 멋을 구경해 보는데요.
여기는 어딘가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예스러운 풍경이 가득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여기에 들어오니까 역사 속에 들어온 기분 같네요.
네. 어, 네. 여기 예산 지역이 바다에서 그 해안가 쪽으로 깊숙이 배가 들어올 수 있는 포구가 많이 발달을 했어요.
어,
보부상들의 단체를 그 모티브로 해가지고 여기 테마파크를 만든 겁니다.
보부상의 발자취를 따라 걷듯 이곳 저곳을 둘러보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람 솔솔 부는 가을 날씨에 이렇게 와서 가족들끼리 와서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아이고야, 이게 지금 뭐지? 우와, 이거 달고나, 달고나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그래요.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거.
아, 요즘 전 세계적으로 인기인 달고나.
아, 색깔 나온다, 이제. 와, 이거거든요, 이거.
그렇죠. 여러분 생각나시죠? 이거 달고나 추억의 우리.
국자 같은 거 많이 좀 튀겨 먹었어요.
저 숟가락이랑 국자랑 태워 먹어갖고 혼날까 봐 몰래 숨겨놓고.
예. 예. 아, 엄마한테 혼날까 봐요. 야, 진짜 옛날 생각난다.
어.
아, 저 보세요.
어린아이들이랑 같이 오셔가지고 이런 체험 한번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옛날 생각나시죠?
그쵸. 역사 공부도 하고 이런 체험도 하고 놀, 놀이도 하고 이제.
그렇죠. 야, 근데 우리 지금 이 초가지 밑에서 이걸 하니까 제가 지금 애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와!
아.
잠시 동심으로 돌아가 보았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달고나는 핥으며 뽑는 맛이거든요. 아, 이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은근 어울리는데요?
<laughs>
어?
오, 성공했네요.
자, 선생님!
성공했습니다. 아, 하트 기가 막히게 제가 뜯었어요.
이걸 제가 우리 선생님한테 좀 드리고 싶은데 제가 침을 발라버려가지고 제가 이걸 못
보세요. 이야.
아이, 그렇죠.
드리고 제 마음,
중간 과정은 좀. <laughs>
<laughs>
제 마음입니다, 쌤. 아, 제 마음입니다. 야, 참 이게 이런 숫자 이런 것도 전부 다, 다 준비를 하신 거죠, 이 자체에서요.
소소하지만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요?
음?
어느덧 해가 지고 오늘 여행의 마지막 장소로 걸어가 봅니다. 어둠이 찾아오면은 예당호의 풍경은 더욱 새로, 새로워지거든요.
오늘 여행을 여기 출렁다리에서 시작을 했는데 마무리도 여기서 해볼까 합니다. 충남 예산에 내려와서 이번에 볼거리 그리고 먹거리 아주 좋은 추억을 남겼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예산에 내려오셔가지고 예산의 멋에 한번 푹 한번 빠지시길 바랬습니다. 충남 예산 만만세.
오늘도 별 새는 밤
순간순간이 모여 찬란한 추억이 되는 고장. 가을 따라 마음껏 걷고픈 이곳은 충청남도 예산군이었습니다.
조금만.